하!
하!
어! 형아 죽었어! 어, 뭐야? 우리 블레이드볼 하고 있었는데 여기 어디지?
그러게.
뭐지?
여기 어디야?
몰라. 응? 어, 집인데?
근데? 또 올라갔어.
저기 사람도 있어. 우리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뭐 있는지. 뭐야, 저 초록 색깔은? 어! 죽었어. 여기 또 블레이드볼처럼 부활이 되네. 우와. 근데, 뭐야. 다시 여기네? 응?
뭐지, 여기, 이 세상은?
몰라. 되게 네모네모해. 아까 그 괴물도 네모네모. 헉, 뭐야, 부서졌다.
뭐가?
저기 땅이 부서졌는데? 응, 저기 사람이 있어.
사람?
응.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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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나무를 캐라. 아, 네. 뭐지? 뭐, 나무를 캐라고? 나무를 캐라고 했잖아. 맞지?
어.
응. 나무? 이게 나무인가? 나무 같은데?
어, 뭐야?
왜?
나 나무 얻었어.
어? 뭐야? 어떻게 얻은 거지? 어? 부서진다! 금 간다! 우와! 뭐야, 나무를 손으로 캤어. 대박이다.
근데 이걸 손으로 캐는 거 너무 느린데?
그러니까. 아저씨! 뭐야 이거? 뭐지?
근데
아저씨, 아저씨! 뭐야, 다른 아저씨. 아저씨네? 아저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나무로 판자를 만들고 그 판자와 막대기를 조합해 도구를 만들어라. 이거를 이제 판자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걸로 만들라는데?
근데 어떻게 만들지?
해볼까? 몰라? 어?
뭐야?
뭐야? 나 이상한 능력이 생겼어. 응? 뭐야? 판자로 만들 수 있어 이제. 와, 너 뭐야? 블레이드볼에서 이런 거 못하는데? 뭐지?
어, 근데?
어?
오,
우와! 이런 거까지 만들었다? 아저씨는 뭐예요? 아하, 그렇군요.
나도 만들어 볼게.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지?
그래.
어, 뭐야?
몰라?
나도 생겼다.
나는 어떻게 하는지 다 잘 계속 떠올리는데? 어, 뭐야? 이건 뭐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상자다.
오!
빵!
짱 많아! 이거 빵? 달콤한 열매! 이거 다 내 거야!
감자안돼!
히히히히.
야!
아! 뭐야? 어떻게 때려?
날 보고 해봐.
뭐 어떻게 때리는 거야? 오, 맛있어?
어.
나도 감자 먹어볼까?
어.
맛없잖아!
어? 저기요?
나 이거 가뭄이랑 연목 10개 얻었는데 이걸로, 오!
저기요,
다 만들었어.
뭐야 이거?
뭐야, 여긴 뭐야?
눈인데?
이거 어떻게 설치하는 거지? 이렇게? 설치됐다!
어, 뭐야?
니 책, 뭐야? 아까 아저씨가 곡괭이랑 이제 도구 같은 것들을 만들라 했잖아. 곡괭이! 내가 아는 도구, 곡괭이랑 도끼!
근데 막대기도 만들어볼까? 오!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건 나무로 만든 거니까 도끼로 빨리 캐자. 도끼 짱 빨라!
아, 그래?
응. 곡괭이로는 돌 캐볼까, 돌?
일단 나는
응. 오, 석기시대! 발전과제를 달성했대.
그래?
야, 뭐야, 눈덩이? 뭐로 얻었어? 이거 눈, 뭐야, 삽 만들었어?
내가 삽으로 삽 만들었더니 나오던데?
대박이다. 이건 뭐지? 이걸로 뭐 만드나?
오!
이걸로 돌곡괭이 만들 수 있나?
어?
돌곡괭이?
여기 마지막.
돌곡괭이 만들 수 있다네.
어,
이렇게 두 개 하고, 이거 이렇게, 아, 이건 도끼였구나.
근데 이거 농덩이로 뭐 할 수가 있지?
도끼랑, 이게 곡괭이다. 몰라? 아! 이 녀석이? 나도 삽 만들 거야! 삽 만들어서 엄청난 공격을 퍼부어주겠다.
근데 이거
검도, 뭐야, 나 검 두 개네?
뭐야?
뭐지, 왜 두 개지? 뭐야, 누가 눈 다 가져갔어. 이거 도끼로 캐야지.
내가 다 가져가.
어두워진다, 우리. 아저씨, 저 침대 써도 돼요? 아저씨, 저기요, 일어나.
잠만, 잠만, 야!
좋다. 자자. 아, 왜 밟아, 이 아저씨들.
<laughs> 살 거야, 나 이거. 야, 이거 뭐야?
안 돼! 잉, 준원이가 내 거 뺏어갔다.
아니, 나 빨리.
여기도 있네, 상자. 아싸! 호박씨네? 호박씨. 아저씨! 저 잘게요.
이제 야, 잘해.
아저씨!
이제 일어났다.
아저씨! 저 도구들 만들었는데 이제 이 도구들로 뭐해요?
철을 캐고 그 철로 도구를 만들어라.
아! 준원아! 형아, 저 아저씨한테 말해봤는데 철 캐고 그 철로 이제 다른 도구를 또 만들래. 철은 어디 있는 거지?
아, 맞다.
물어봐야겠다. 잠깐만, 아저씨 철 어디 있어요?
철은 땅속 어딘가에 있다.
뭐야, 땅속에 있다는데? 땅속? 땅속은 어둡지 않나?
땅속은 설마 땅속은 설마 동굴로 가는 거 맞겠지?
동굴? 맞겠지?
근데 동굴은 너무 어두운데?
그러면은 이거 돌인 것 같은데 동굴엔 돌들이 있으니까 이것도 돌이니까 저기를 살펴보면 나오지 않을까?
뭐야? 눈으로 덮여져 있는 산이야.
잠깐만. 그렇네? 저기 위엔 눈이다. 여기 아래에 아까 돌 엄청 많던데. 여긴 뭐 없나? 이건 뭐지? 부셔 부셔. 이게 철인가? 뭐야, 이건 석탄이네. 석탄은 구울 때 쓰는 건데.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이거는 필요 없어.
아, 또 스타. 이게 철인가 보다! 철!
아니야, 구리야.
철! 어? 진짜네? 이 구리는 필요 없어. 아니야! 구리 좋아!
엥? 구린 겁나 쓰레기인데?
그래? 왜?
응?
응.
갑.
근데 넌 갑옷 못 만든 거 어떻게 알았어?
응, 내 거. 응? 몰라, 내 거. 어?
어? 왜?
찾았어!
어딨는데?
여기, 여기, 여기.
나도 갈게.
여기, 야, 지금 당장 와! 지금.
알겠어.
여기야, 여기!
누구보다 빠르게 넘어간다. 간다. 준호 지금 찾았어. 철은 어딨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조각조각이 나왔다.
뭐야 이거? 무서워. 부셔, 부셔. 조금만. 하, 칼로 때려. 아까 조용히. 하, 칼. 아 뜨거, 아 뜨거.
내가 죽었어!
예.
안 돼! 우리 주민이 안 돼.
아, 안 돼, 내 아이템들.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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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준아, 아이템이 없어져? 아, 구리랑 곡괭이들 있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근데 이걸로 뭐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형, 뭐야, 여기 뭐 있다. 아싸, 형아 거. 형 곡괭이 좀 줘. 형아 곡괭이랑 그거 다시 좀. 응? 고마워.
잠깐만, 나 그거 좀.
칼 줘!
야, 콩, 콩, 콩.
칼! 아! 이제 조엘이 건 다 내 거다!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봐.
아!
어딨어, 어딨어?
알았어, 다행히.
어딨어, 그러면?
나와봐, 형 아이템 다 가져갈게, 이 아이템들.
아, 잠깐! 나 칼 있어!
왜, 뭐가 있는데?
야, 야, 뭐야 이거?
왜?
뭐지 이거?
뭐? 뭐가?
뭐지 나 이거? 이 눈 뭐지?
뭐야?
통과되는 눈인데? 설마 이거 데미지 입은 거 아니겠지?
왜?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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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쟤 왜 저래?
야, 이거 너무 차가워!
여기서 몬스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저 활 쏘는 애 뭐야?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아파! 아파!
됐다.
아! 아파!
아니, 역시 눈 지역은 너무 위험한데?
쟤 활 쏘는데 활? 안 되겠다. 저기는 계속 몬스터가 저 동굴에서 나오는 것 같거든? 저 동굴이 뭔지 모르겠는데?
뭐야? 물이 나왔어.
응? 무슨 소리 했지? 뭔가 깨지는 소리가 나는데? 무슨 소리였어?
응?
내가 눈캔 소리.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니다. 뭐야, 저기 있는 건.
저 활쟁이는 뭐지? 뭐?
뭐야? 이 초록 색깔은 뭐야? 혹시 불이나 아니겠지?
에이, 구리? 구리? 에이, 구리가 왜 있어? 구리는 저기 낮은 데에서만 나왔어.
아니, 그 초록 색깔 그거 있었어.
초록 색깔! 구리, 그래. 구리도 초록색이잖아.
아닌데? 아닌데?
여기 이상한 괴물 나온다.
그 광석은 전부 다 초록색인데?
여러분 편집하다 찾았는데 스켈레톤이 칼, 이제 활 내구도가 다 된 거고, 모자는 이거 어떻게 쓴지 모르겠고, 이제 거기에다 돌검까지 든 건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그 광석 아까 그거 다 초록색이었어.
뭐야? 뭐야? 스켈레톤이야. 저 활제비 죽였는데 네, 칼이 나왔어.
어?
됐다. 형아가 다 부셨어.
근데
아, 다 부셨어래. 막았어.
여기 초록 색깔 방석이 있는데?
안녕? 너는 뭐야? 에이, 때리가 좀 말해.
염소 아니야? 쟤는?
염소? 그런가? 염소 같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자, 염소처럼 생겼는데? 여기 철이 있다고 하는데 계속 죽고만 있네, 우리.
근데 역시 눈 지역은 위험해.
아, 여기 따뜻하다. 얘 뭐지? 인광로? 어? 뭐야? 형아도 초록색깔 발견했는데? 곡괭이로 캐보자, 우리.
그거
이거 뭐지? 아저씨들, 저 초록색은 뭐예요? 아이고. 아저씨, 아저씨. 뭐야? 이 아저씨 초록색깔 주면은 뭐 주는데? 초록색깔 많이 주면은 저 아저씨들, 뭐야? 초록색깔 많이 주면 저 아저씨도 뭐 줘.
초록색깔 그거 많이 주면은 아저씨도 뭐 줘?
응. 감자는 맛 없지만,
진짜로?
맛 없지만, 배고파. 맛 없어. 으이, 이제 더 못 먹어. 돼. 감자 너무 맛.
아니, 편식하지 마. 감자 얼마나 맛있는데.
너는 감자 튀김만 먹으면서?
감자칩
감자 튀김만 먹으면서 편지.
저거 캐봐.
나 캐러 왔어. 과연 뭐가 나올까?
과연?
과연? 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다이아몬드다. 어?
뭐지?
아니, 이거 철곡갱이로 캐지나 봐.
아, 맞아.
안 돼.
아저씨가 아까 그 철이 짱짱 좋다 했는데?
아, 안 돼.
아까 아저씨가 철을 하라고 한 게 저것들을 캘 수 있어서인가 봐. 저기요, 주민 여러분. 저희 좀 도와주세요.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우리 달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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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곡갱이!
나이스! 안 돼!
여기 안에 있었어.
그래?
저기 철파티다!
철파티! 그렇다면 나도 가지마! 가지마!
야!
가자!
야!
나도 먹자!
야!
나도 먹자!
여기!
나도 먹자!
이거 두 개!
아싸!
정아 너무 시끄러워 너. 응. 얍! 얍! 얍!
와, 진짜 이거 기분 너무 좋은데?
맞아. 얍!
근데 아저씨한테 내가 뭐 말해볼게.
아까 초록 색깔은 또 없나?
여기에는
여긴 뭐야?
아저씨!
어, 뭐야? 저 이상한 저거는. 여긴 뭐지?
아저씨! 아! 아저씨!
뭐야 저건?
아저씨요! 어디 있어요? 아저씨!
어? 오! 초록 색깔! 이번엔 철곡갱이로?
아저씨!
어, 나왔어!
거기 가만 뭐가?
초록 색깔이!
이건 뭐야?
어, 뭐야 또? 쟤는 뭐지? 여우 같다. 여우땅.
북극여우 아니야?
그래? 어, 그렇네.
아저씨! 아저씨! 여기 이 블록들은 뭐예요? 아, 그래요?
뭐래?
네.
응.
모르냐면 그 블록들로 집을 만들래.
아, 이 블럭으로 집을? 우리 그러면 형아 조엘이 거 철곡갱이를 조엘 위에 형아도 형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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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거 먹어 되게 찌썩한데? 아, 으, 에, 오, 맛없어.
무슨 맛인데?
어, 썩은 맛이야. 조엘!
근데 저기요. 근데요.
잠깐 나와봐.
근데 아까 그 눈은 뭐예요? 네? 모른다고요? 나도 모른데?
조엘 잠깐 나와봐. 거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조엘. 저, 어딨어, 얘. 저 거기 가만히 있어봐. <laughs> 눈 맞아라!
이 녀석이?
<laughs>
그럼 뭐라가나. 그럼 나도
형아 배고파. 우리 일단 자자.
일단은
어? 근처에 몬스터가? 몬스터 괴물이잖아! 아까 또 괴물이, 아까 그 괴물이 또 있는 거야! 아, 무서워! 도망쳐!
아니 밤인데 그걸 스포되는 거냐고! 근데 나 배고파서 너무 느려.
어.
아 맞다. 그리고 나 물속에
어, 그래, 이따 물속에 들어가 보자.
일단 물속에 몬스터도 있냐고 말해볼게. 저기요, 물속에 몬스터도 있어요?
응, 물어봐.
그래요? 진짜요?
뭐래? 물속에 몬스터 있대?
어!
어떡해. 아, 형아 무서워. 일단 잘래. 여기 상자에 형아의 중요한 에메랄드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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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빨리 찾아. 잠깐만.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철들. 자자. 슈, 가, 슈.
잠깐만. 좀비랑 스켈레톤이 있다는데?
진짜? 누가 그랬어? 어, 뭐야? 어떻게 말했어?
몰라.
응. 이거는 이거 필요 없어.
무기 대장장이.
이것도 필요 없어. 얘네들 넣어놓고 죽어야지. 얍!
저기요.
아이고! 어, 뭐야? 여기서 스폰되네? 아, 내가 참, 어, 뭐야? 영러.
근데.
좋아. 근데 형아, 조엘을 위해 형아 철곡갱이를 또 만들어줄게.
철곡갱이? 잠깐만. 어디 보자.
자, 형아한테 철 좀 줘.
철원석 말하는 거야?
응, 철원석 줘.
어디 있어?
형아, 우리가 아까 잤던데 어딨어, 조엘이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힘이랑 내구성? 이게 뭐지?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나? 어?
어디 있어, 형아?
뭐야, 뭐야, 뭐야?
왜?
화살 왜 쏴줘?
싸진다고?
어!
거짓말! 다시 해봐!
야!
우와!
어, 봤어?
응!
야! 네? 뭐야? 잠깐만!
아, 그 가까이 있으면 그 터지던 애!
초록 색깔!
맞아, 그 초록색깔 총 챙기네!
Don't kill me, don't kill me, don't kill me. 그래, 빵, 빵, 빵.
근데 나 배고파.
봐봐.
좋아요.
깜짝이야.
형아, 나 배고파.
또 화살, 또 화살. 아싸.
나 배고파. 어디 있어?
너네? 너 어딨어?
나 마을에 있어.
간다. 곡괭이.
나 마을에 있다고.
위에 있어, 아래 있어?
아래.
아래?
난 요즘
위에가 눈에 있는 거, 눈이 있는 거고 아래는 눈이 없는 거야.
난 위에 있어.
아, 알겠어. 우리 이따가 여기로 올라갈 수 있게 블럭을 설치해서 계단도 만들까?
그래.
준원아, 형아 여기 빵 3개 줄 테니까 조엘이도 또 형한테 네, 그거 줘. 철 원석 줘.
잠깐만 기다려봐.
응? 자, 오! 나이스.
뭐지?
자, 이것 봐. 철 원석을.
잠깐만, 나 물 좀 먹을게.
응. 자, 이것 봐.
맛있다.
자, 이것 봐. 이것 봐. 철 원석을 이렇게 막대기, 아, 이 막대기 있다.
응?
이렇게 놔두면, 왜 안 나오지?
몰라.
뭐지? 아저씨한테 물어봐야지. 이럴 때 아저씨가 있으면 되지. 여기 없네. 저기 있다. 아저씨, 이거 철로 철 곡괭이 안 만들어져요.
허, 그러면 철 구워서 철 두 개를 만들어라.
뭐래?
그래. 이건가? 아저씨 뭐로 구워요?
화로나 용광로를 쓰면 돼.
아, 네. 이 용광로나 아니면 화로를 쓰면 된대. 용광로 넣고. 아저씨 근데 어떻게 구워요?
화로 아래에 석탄 넣어. 짜증나니까 그만 물어봐.
이제 아저씨 너 화나게 하지 말고 그냥 이거 알려주셨으니까 넣자. 오, 대박.
오, 여기 또 다른.
오, 이건 뭐지?
아, 뜨거워! 어, 우와!
나 철이 철철. 나 철이 철철 넘 철 어떤 발전과제를 달성했는데 내가.
뭐 구워져라. 철곡갱이를 오! 이제 철곡갱이를 만들 수 있다는데? 짜잔!
오케이.
자, 이 새 거는 형아 거 이미 쓴 거니까.
뭐지?
키읔.
아, 뜨거.
어, 왜 그래? 자, 여기 모닥불 같은데?
뭐야 이건?
따뜻.
이제 철 좀 들어라. 달성과제를 달성했는데?
와, 우린 이제 뭐 해야 되지? 아, 우리 초록 색깔 캐자. 초록 색깔을 보면 아저씨들이 바꿔주니까 짱 좋을 걸 거야.
기다려봐. 이걸로 만들어 볼까? 이건 뭐지? 어, 뭐야?
캐러.
철검이다.
초록 색깔 캐러 가자.
철검 찾았어. 나 철검 만들었어.
어디? 잘했어? 어, 맞아. 어, 깜빡거리는 거야.
나 철검 만들어.
잘했어.
근데 공격 되게 위험해.
응, 조심해.
왜 위험한지 알아?
몰라? 오.
아까 그 통과된 눈을 만났어.
아유, 진짜? 형도 한번 만나봐야겠다. 응.
거기서 점점 차가워지거든?
어? 차가워 그게?
응, 그리고 데미지를 받아.
진짜? 그럼 위험하겠네. 형 안 만나야지. 어? 안 돼! 안 만난다고 하자마자 만나버렸어. 어, 나오면 되네.
맞아.
생각보다 안 차가운데?
내가 말한 그 눈이 바로 그거야.
왜 안 차갑잖아. 안 차가워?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했잖아!
미안해.
근데 저 초록 색깔 뭐지?
아, 뜨거. 초록 색깔?
응.
그거 철곡갱이 갖고 캐면 돼. 아니야.
철곡갱이라.
그거 캐면, 어, 와, 초록 색깔! 우린 초록 색깔 부자가 될 거야. 캐러 가자!
그런데
어?
갑옷들도 있던데?
하하하. 쟤는. 흑자, 흑자. 아, 갑옷이 있었어? 아, 맞아! 아까 저 아저씨가 초록 색깔 주면 갑옷을 준댔어.
아, 그래?
그러니까 초록 색깔로 갑옷 얻자, 갑옷. 야, 여러분! 오늘은 이 이상한 네모네모한 세계에서 이 슈퍼 짱짱 초록 색깔을 얻고 이 진원이가 아까 이상한 저 보라 색깔 주민을 죽여서 얻었어요. 빨간 색깔. 이제 보라 색깔 주민 얻어서 이 빨간 색깔 가루 얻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봐요.